금전판에 전호다지 매미와 망치로 캐고요 요래집이 전호다지 주전자 꼭지로 캐누나 어랑 어랑 어야 어랑강 바람에 다 팔아먹고 못 살겠네.
<laughs> 짠돌이 할아버지는 오늘도 구수한 가락으로 술술 구렁이 담 넘듯 잘도 넘어가십니다.
어야 이야 안고 지고 놀아라.
너는 나를 알기를 흑사리 껍질로 알지만 나는 너를 알기를 공산명월로 한단다. 호랑호랑 어야 얼어라 마티어라 먹고 쓰고 노잔다.
너 살기가 싫거든 신구의 민족을 갈르러 사자는 낭군이 물물에 밀리도 턴다네. 어랑 어랑 어야 어랑강 바람에 다 팔아먹고 내 인생이 되었네.
이런 거는 가사를 직접 막 즉석에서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 그래.
어, 랩이 돼.
신구산이 후루룽 합산이 찌르릉 후는데 시애비 상투를 툭 치니 집안이 왁작하는구나. 호라.
시아버지
그만해. 그만해. 아,
왜요? <laughs>
썼는지 아유 그만해.
그만하라고. 아유 아유 그만해.
되었네.
그만해.
그만해 이제. 아, 고맙다.
<laughs>
잘하시네요.
뭐 아니 저 밑에 전화만 해도 어디 가서 술 먹고 술이 좀 둘이 이렇게 맨날 하고 해줬어 진짜.
네. 어.
<laughs>
산이 높을수록 그늘이 깊다는데 유난히 익살과 해악이 넘치는 목동리. 이것은 또 무슨 좋아요 누구의 솜씨인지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돌탑에 이끌려 무작정 들어섰는데요. 마침 식사 준비가 한창이신 듯하죠.
거기 너 갖다 해요?
마른 솔잎까지 바작바작 태워 불씨 살리는 이분은 시원하게 그 노랫가락 뽑으시던 아버님?
아니, 그러고 보니까 저기 뭐 이렇게 돌탑이 많은데 저건 누가 싼 거예요?
아유, 우리 저 양반이 쌌지. 졌어요.
어.
뭐, 예.
다.
아, 그래요?
아버님, 이거를 직접 싸신 거예요?
예. 그러냐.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아이고, 사실 힘들어요.
이게 이거 쌀려면 한 일 년 걸리는데, 예.
일 년? 그렇게 많이 걸려요?
아유, 그럼요. 어떤 거, 어떤 데 일 년도 더 싸야 돼. 근데, 그게 이제, 이, 처음에 이거 저, 저거 뭐야, 종대를 잘 세워야 돼.
종대가 뭐예요?
이제, 이거 저, 복판에다 이제 저, 파이프를 기다란 잘 세워가지고서, 그다음에 이제 요 철사를 거기다 매가지고, 기다란 철사, 그거 돌리면서, 그래, 이거 돌리면서 그거 따라가면서 돌을 놓는 거야, 이제.
아, 예, 예, 예. 이렇게 원을 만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조금 올라가서 조금 자르고, 이제 그거를.
예,
그리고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자연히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지.
우와, 이거야말로 정말 공든탑인데요. 저마다 크기가 다 다른 돌들을 이렇게나 반듯하게 돌탑을 하나하나 정성으로 쌓아 올린 데는 무슨 사연이라도 있는 걸까요?
이게 쌀내서 싼 게 아니라 여기 돌이 많아요. 근데 이걸 밭을 만들려니까 주워다 내삐리잖아.
예.
갖다 내삐리느니 그냥 싼 거예요. 여기다가. 주워다 싼 게, 주워다는 못 쌓지.
쌓다가 무너지면 아마 수백 번은 포기하고 싶었을 돌탑을 네 개나 쌓으셨다는데요.
어, 모양이 다 다르네요?
예.
네 개가 다?
달라요.
일부러 그렇게 다르게 하신 거예요?
그러냐.
오, 어떤 게 제일 첫 번째 싸신 거예요?
저쪽에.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아이고.
이게 세 번째고,
아, 이거 세 번째.
뾰족한 원뿔 모양의 탑 위로 이게 칠 년 전에 쌓은 처녀작이랍니다.
이게 그때 처음에서 그냥 아무렇게나 막 싸가지고 저 위에 올라가지 이게, 이게 내려오니까 좀 숨이 생겼잖아.
어, 이거는 진짜 저 중간에가 떴네요?
네.
왜 저렇게 된 거예요?
이게 가라앉으니까.
아, 이제 가라앉은 거예요?
돌탑도 세월을 비껴가진 못한 거겠죠.
네, 처음, 처음이라서 이거는 그냥 좀 엉성하지. 그냥.
겨울을 한번 지날 때마다 얼었다 녹은 땅이 들썩거리면 조금씩 흐트러진다는 돌탑. 하루하루 쌓은 시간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돌탑은 아쉽게 보낸 지난 순간들인 것만 같아 애착이 더 갑니다.
옷을 해놓으니까 보기 좋네.
어,
<laughs>
탑 하나의 높이는 삼, 사 미터.
이, 이거나 이거나 또, 또 틀리잖아요, 모양새가. 틀리죠, 모양새가.
어, 아, 그렇네.
약간 틀려.
앞에가 이건 약간 연필처럼 더 빼- 위에가 뾰족하네요.
예. 예.
깎아놓은 연필처럼.
이게 돌을 다 여기서 주워서 싼 거예요, 밭에서 여기서. 이 밭에서.
밭 고르며 흘린 땀방울로 쌓아올린 탑.
이거 완전 돌밭이네. 요만큼 파면은 그 니아가라 하나씩 나와요. 더, 더 싸면, 싸면 몰라도 헐진 않지.
어쩌면 돌탑은 바지런히 쉬지 않고 걸어온 하루하루를 그렇게 묵묵히 쌓아온 당신에게 주는 훈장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저 흥이 넘치는 분이신 줄만 알았는데 묘한 반전을 보여주시는 아버님.
내가 좀 물을 꽂아 놓을 테니까 이제 물이 잘 올라가면은 거기 이제 지금 조금 있으면 이제 소리가 나요.
예.
이제 고라니가 여기 저 고구마 이거 제 뜯어 먹어, 고라니가 내려와서.
예. 예.
그래서 이제 고라니 내려오지 못하라고 이제 쫓느라고 이제 소리 나게 해놓은 거예요.
아, 또 뭔가를 만드신 모양인데요.
어? 이게 뭐예요?
어디 어디? 아, 이게 다 뭐죠?
물이 아직 안 올라와. 물이 올라와야 되는데. 고라니가 놀라서 뛰어가는 거예요.
오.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아.
<laughs> 이거 정말 고라니도 십 년 감수하며 도망가겠는데요.
아니 고라니가 내려오면 이거 고구마 제 멧돼지도 내려오고.
아.
그 이거 해놓으면 안 못 내려오는 거야.
아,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그 생각을 했지.
어, <laughs> 아버님 발명가신데 발명가?
<laughs>
<laughs> 실제로 효과가 있나요?
아이 그렇지. 아 처음에 이거 다 뜯어 먹었었어요. 이 고구마 싸.
어,
그런데 이거 해놓은 대로 이제 이게 또 이렇게 된 거지.
지금은 진짜 뜯어먹기 없이 촘촘하게 있네요.
아이 그럼 이제 지금 아주 다 큰 거지. 그 지금 까지 저기 이제 고라니 안 먹었을 때 멧돼지가 내려오면은 이게 하루 종일 다 캐먹어.
예.
멧돼지가 오면.
이게 고라니가 멧돼지도 이 소리 듣고 도망가요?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요거 이제 뭐, 뭐가 있는 줄 알고 이제 소리 나니까 도망가는 거지.
이거 이름이 뭐예요? 아버님 만든 거 이- 뭐라고 불러요?
이게 뭐, 이건 뭐, 이름은 뭐 아직 안 지었는데.
하나밖에 없죠, 이런 거.
그래. <laughs>
이건 완전 무인용 고라니 퇴치기인데요.
대단하시다.
<laughs> 재치가 번뜩이는 이 아이디어. 고라니들아, 너희들 배고라서 어쩌냐? 거참 신세가 짠하게 됐습니다. 그러니 누가 애써 지은 농사 망치라나요?
어, 이거 뭐예요?
나죠.
왜 라디오가 있어요?
이제 낮에 밤에 틀어놓으면은 꽝꽝 틀어놓지 아주.
예.
불 켜놓고.
아, 불 켜놓고?
그래. 그러다 보니까 뭐 전기세가 나올 것 같더라고.
예.
그래서 이걸 치고 저거를 연구해서 한 거지.
처음엔 이걸로 하시다가
그래, 그래, 그래.
전기요금 아껴주는 효자 상품.
하하하, 아, 그런데 수도요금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요거는 지금 이제
걱정 없습니다.
여기 저으로 올라가던 거.
요렇게 계곡물을 끌어다 쓰신다네요.
이거 이제 저 알로 내가 끼고 놔야죠. 이거 저기 저 계곡에 저 계곡에서 이제 내려오는 거지. 이게 계속 묻어 내려와. 요 요거 이제 어, 이거 여기 이거 계곡에서 내려오는 거지.
아, 이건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고.
요거 닫고 지금 절 절 절 제 들어가는 거고. 이제 요거 이제 저 아래 집에서 쓰는 거고. 이거 이제 집으로 내려가.
그럼 그렇죠. 이리하여 알뜰형 돈 안 드는 무인 고라니 퇴치기 탄생입니다. 신통방통한 고라니 퇴치기 덕분인지 올해는 옥수수 농사도 풍년. 나날이 이댁 인심은 더더욱 후해지고 있다는데요.
민사부지! 민사부지! 막걸리 있나?
아, 어서 오셔.
에, 막걸리 한 잔 먹어야지. 아, 그럼 와서 먹어야지.
아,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아유.
소리꾼 할아버지는 물론 가까운 이웃들이 저마다 속속 잔치라도 났는지 국수 삶아 함께 자시려나 봅니다.
뭐 색깔이 특이하네요?
이거요? 수리치.
수리치를 넣은 거예요?
어, 저기 수리치 내가 삶아놓은 거. 그 수리치는 떡 해 먹는데 넣으면 아주 차지고 좋아서 여기다 넣었더니 이 면이 풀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내가 여기다 넣은 거예요.
이게 특이한 맛이 나요.
특이한 맛이 나서.
오, 이거 기대가 되는데요. 나무 그늘에 앉아 옹기종기 이 댁에 자주 모이신다는 분들.
저 아래 장유촌이
만찬인데.
오늘 메뉴는 짜장면이랍니다.
그러는 거 아니야? 저기 뭐야, 큰 그릇이 폭탄 들었나 봐.
그 수리치 국수가 짜장면 면발이었네요. 이거야말로 옛날 손짜장 아닌가요?
적은 걸 달라 그랬는데 마.
맛있네.
아, 맛있지, 이런.
<laughs> 이거 이거 보기만 해도 절로 군침이 돕니다.
아니 근데 손님만 온다더니 왜?
그 맛깔난 솜씨에 반해 계속들 일이 한상에 몰려드시니 이러다가 동네 짜장면 가게에 다 비상 걸리는 거 아닌가요?
아니, 짜장면 집에 가시면 이거.